찬송이라고 말합니다. 시편 20편은 바로 그 하나님을 노래하는데 바로 전쟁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과 함께 전쟁터로 나아갈 때에 왕이 노래하면 그 노래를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군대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함께 노래를 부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다. 오늘 이 시편 20편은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인생이 환난을 겪을 때에, 어려움을 겪을 때에 삶의 위기 앞에서 우리는 누구를 의지해야 되는가? 우리는 누구를 붙들어야 되는가? 정말 당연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붙듭니다. 예수님을 붙듭니다. 어려울 때 우리 기도합니다. 우리는 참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또 어려움 중에 있는 분들을 만날 때에 우리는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면 됩니다. 예수님을 붙들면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말을 하는데, 우리가 이 하나님을 붙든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정말 시편 20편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가는 이것이 얼마나 큰 결단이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지 않으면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없음을 보여주는 시가 시편 20편입니다. 그래서 환난 날에, 여러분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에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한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을 겪잖아요. 사람은 생존 본능이 있습니다. 생존 본능이 있어가지고 사람이 물에 빠진다든지 또 어려움을 겪을 때에 우리 정신을 잃어버린다 그러잖아요. 정신줄을 놓아버린다 그러잖아요. 그 정신줄을 놓아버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살려고 그래요. 어떤 사람이 막 이렇게 어려움을 겪을 높은 곳에서 막 사람이 막 그러면 안 되는데 막 뛰어내리잖아요. 그러면 물에 뛰어내릴 때 물에 빠져 죽는 게 아니고 뛰어내리는 중간에 심장이 터져 죽는다 하더라고요. 그만큼 사람이라는 게 살려고 하는데 살려고 하면 할수록 죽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살 길이 하나님께 있는데 우리가 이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게 얼마나 정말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연습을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연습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기도가 훈련이고 기도가 연습이고, 우리가 오늘도 이 새벽에 나왔을 때 여러분 가운데 큰 어려움 가운데 주님께 나온 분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우리는 대부분 일상을 살다가 새벽에 대해서 나왔지 않습니까? 이런 이제 훈련들, 기도의 훈련들, 이런 훈련들. 그러니까 요즘 이제 산불이 나고 난 다음에 아마 잘은 모르지만 소방청에서는 아마 이 막 산불에 관련된 훈련들을 많이 하고 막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훈련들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에 그런 어려움들을 극복해내잖아요. 오늘 우리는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에 오늘 이 시편 기자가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이 너의 이름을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하면서 내 모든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는 이 1절부터 3절의 이 내용이 그냥 어느 날 어려움이 있고 전쟁이 있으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런 상황을 대비해서 평소에 기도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평소에 하나님을 찾는 훈련들이 있어야 됩니다. 평소에 나는 무엇을 의지하는가? 평소에 나는 무엇에게 내가 인정받기를 원하고 어떤 상황 속에서 나는 정말 행복을 누리는가? 이런 것들을 점검해보고 내가 누구를 의지하는가? 내가 누구를 붙들고 있는가? 내가 누구에게 인정받기를 원하는가? 내가 누구에게 인정받지 못할 때 내 삶이 어렵고 힘들고 그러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을 좋아하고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 줄 때 행복해하고 이럴 때 결정적인 순간에 누구를 찾겠습니까? 당연히 사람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아, 돈이 있어야 된다. 돈이 필요하다. 막 그러면서 평소에도 돈, 돈, 돈 그런 사람들은요, 어려움을 딱 겪잖아요. 그러면 돈에 대한 그 돈을 붙들게 되어 있습니다. 평소에 누구를 붙드느냐? 평소에 누구 이야기를 하느냐? 평소에 누구만 있으면 된다고 나는 생각하느냐? 이 질문을 해봐야 돼요. 그럴 때 우리는 결정적인 순간에 나도 모르게 막 튀어나오는 거예요. 어려움을 겪을 때에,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우리 옛날에 요즘은 좀 자주 안 하는데 옛날에는 뭐 민방위 훈련 이래가지고 적기가 출현했습니다. 전시 상황인 것을 계속 인식시키고 그러지 않습니까? 왜 그런가 하느냐? 비행기가 북한 비행기가 날아오지도 않는데 왜 그러냐? 그런 훈련들을 해야 전시 상황 속에서, 정말 비상 상황 속에서 나도 모르게 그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사람의 몸이 움직이고 마음이 움직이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어떤 큰 환난을 겪을 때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그 말도 맞는데요. 평소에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이 어떤 긴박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이 기도의 습관, 기도의 훈련, 우리 주 예수님이 기도하셨잖아요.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것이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시고 그리고 기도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처럼 간구할 필요가 없는 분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끝없이 기도하셨어요. 누가는 예수님의 삶을, 공생애를 적을 때에 기도하시는 예수님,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예수님. 그래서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 계속해서 흐르는 중간중간에 툭툭툭 튀어나오는 단어가 기도입니다. 기도.
왜 그러니까 이 말은 뭐예요? 이 누가복음을 듣는, 누가복음을 읽고 있는, 사도행전 읽고 있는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제자, 사도의 제자였던 이 누가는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기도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가 환난 날에 여호와를 의지하려고 하면 지금 기도하는 것입니다. 평소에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는 사람들. 그래서 환난 날이 우리에게 어떤 기준이 되는 거예요. 나는 평소에 하나님을 찾은 사람이냐, 아니면 나는 평소에 하나님을 찾지 않았느냐. 평소에 맨날 밤낮으로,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우리가 밤낮으로 뭐 산불 막 이런 거 했었으면요, 산불이 이렇게 많이 났겠습니까? 이런 이야기를 뉴스에서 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은 환난 때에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평소에 지금 하나님을 찾고, 그래서 환난 때에 하나님을 찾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는 것을 경험하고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4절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4절 말씀에 보니까 내 마음의 소원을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이제 이런 말씀들을 읽으면, 아, 하나님이 우리의 소원을 이루시고 우리의 계획을 이루어 주시는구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해석을 하는데, 이 고백은 뭐냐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 제 마음의 소원이 하나님의 소원이 되기를 원합니다. 제 모든 계획이 하나님의 계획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표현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기도도 응답하신다. 하나님은 무조건 내 소원을 들어주신다. 하나님은 내 모든 계획을 무조건 들어주신다. 이런 표현이 아니라 지금 이 초점이, 내 인생의 방향이, 내 인생의 소원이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방향, 하나님의 계획이 되어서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이 원하는 그런 일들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라는 거예요. 제가 어릴 적에 동네 이 야산에, 이 들판에 쪽제비가 많았어요. 쪽제비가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동네에 이제 보면 그 막 이런 어릴 때 책을 보면 뭐 서양 사람들은 여우 사냥을 나간다 그러는데 우리는 쪽제비 사냥을 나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이제 나무에다가 이제 뭡니까 그 이제 쇠못을 이렇게 묶어가지고 그래가 화살을 딱 만들어 가지고 그 쪽제비를 잡으러 가는 거예요. 한 번은 제가 이제 쪽제비를 봤어요. 제가 제 친구한테 이제 쪽제비 건져가지고 여기다 이랬거든요. 아예 제 친구가 활을 딱 쐈어요. 쐈는데 어디를 맞았냐면 제 손등에 맞았어요. 세상에. 어떻게 합니까? 방향이 다른 거예요. 방향이. 눈의 방향하고 화살의 방향이 다르면요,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큰일 나는 거죠. 흉터 있습니까? 없어요? 없어요. 다행입니다. 얼마나 황당하든지, 야, 이놈은 내 적이었구나. 평소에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제가 확실하게 그날 깨달았어요.
여러분이 생각해 보면요, 우리가 인생의 방향이 있다니까요. 우리의 방향과 우리의 어떤 기도가 일치하는 거예요. 여러분, 방향과 우리의 방향과 우리의 하나님의 그 어떤 소원이 일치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소원을 품어야 돼요. 우리 주 예수님의 소원을 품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에 정말 내 마음이 누구를 향하고 있느냐? 여러분, 내 인생의 소원이 누구냐? 여러분, 우리 주 예수님이 이러셨잖아요. 십자가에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있었어요. 자신은 왜 이 땅에 하나님 아버지가 자신을 왜 이 땅에 보내셨는지 그 이유를 아시는 거예요. 그 이유대로 삶을 사셨잖아요. 그리고 주님의 제자들에게 너희도 나를 따르라고, 너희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우리의 방향이요. 우리가요, 정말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한 지 우리가 정말 오래됐지 않습니까? 이제는 우리의 방향이 내 소원, 내 목적, 내 계획, 내 비전, 이런 것들을 바라보는 거. 여러분요, 우리의 계획, 우리의 소원, 우리의 비전을 바라보고 달려가잖아요. 그러면요, 이 전문 용어로 용을 쓰게 돼요. 사람이 뭐를 이루려고 하잖아요. 용을 쓰게 됐다니까요. 용을 쓰면 어떡합니까? 용을 쓰면요, 힘들어요. 왜 행복하지 않을까요? 내 소원을 이루려고 하니까 행복하지 않는 거예요. 내 소원은 우리 아이가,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리 아이가 하루에 1시간씩 공부하는 거다. 집에 와서. 아이고, 그 소원을 품기 시작하잖아요. 그때부터 힘이 들어요. 애가 공부할까 안 할까요? 할까 안 할까요? 하는 집에 애가 있습니다. 대부분 어떻게 할까요? 안 한다니까요. 안 하면 어떻게 해요? 안 하면 그때부터 마음이 쓰인다니까요. 여러분요, 내 소원은 이런 일이다 저런 일이다. 그 순간부터 어려워지는 거예요. 내 소원은 우리 교회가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여러분, 그때부터 우리가 힘이 들어가요. 그때부터 어려워져요. 그때부터 행복할까요? 불행할까요? 불행해져요. 어려워져요. 그런데 우리의 소원을 주님의 소원으로 맞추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그때부터는 누가 이 일을 하는 거예요? 주님이 하는 거예요. 내 소원은 주님이 우리 가정의 왕이 되는 거고, 내 소원은 우리 남편, 우리 아내가, 우리 가족이 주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거다. 그러면요, 누구한테 맡기면 돼요? 주님께 맡기면 돼요. 우리 교회가 주님의 소원을 이루는 교회가 되면 된다. 그러면 뭐 하면 돼요? 주님께 맡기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되는데 그거를 못하는 거예요. 내 마음의 소원을, 내 모든 계획을 나에게 맞추고 내 계획을 이루어야 돼, 이래야 돼, 저래야 돼. 이러니까 힘든 거예요. 힘든 거예요. 아유, 제가 옛날에 어떻게 보니까 어떤 성도가 이제 주일날 이제 아이를 위해서 먹을 걸 싸온 거예요. 아이 싸왔는데 그 얼마나 귀해요. 주일 점심을 싸와가지고 아이가 밥을 먹이는데 아이는 밥을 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아유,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그래, 엄마는 어떻게 해요? 엄마가 뛰어가면서 애를 먹이는데 옆에 있는 나이 많은 성도님들이 아가 안 먹겠다 하면 안 먹여도 됩니다, 이리 말했는데요. 그런데도 엄마는 어떻게 할까요? 애 먹이려고. 엄마 뭐 표정이 어떨까요? 표정이 막 밝을까요? 막 어두울까요? 힘들까요? 어둡고 힘들고 막 고통 속에서 한 숟갈 먹여보려고 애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여러분요, 우리가 용을 쓰면 쓸수록 힘든 거예요. 내 마음의 소원을, 내 모든 계획을 주님께 맡기세요. 예수님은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새벽 몇 명에 기도하셨을까요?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어떻게 할까요? 오늘 어떻게 살까요? 주님, 오늘 누구 만나는데 어떻게 할까요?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이래야 되고 저래야 되고, 여러분 그렇게 살아갈 필요가 없는 거죠. 오늘 보면 7절에 보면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7절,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이름을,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이 결정 아닙니까? 여러분요, 고대 전쟁은요 병거입니다. 병거. 병거가 몇 대 있느냐, 말이 몇 마리 있느냐, 사람이 군대가 얼마나 있느냐, 어떤 무기를 들었느냐, 어떤 지형에 있느냐, 성에 있느냐, 밑에 있느냐, 강가에 있느냐, 산 위에 있느냐, 먼저 공격하느냐, 방어하느냐, 이런 것들이 전쟁의 승패를 가려요. 그래서 세계 전쟁사 이런 거 책 읽어보면요 재미있어요. 아, 이렇게 많은 군대를 가졌는데, 이렇게 최신식 무기를 가졌는데 그 전쟁에서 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재미난 글들을 보면요 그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진 거예요. 말과 병거와 이런 것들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전쟁에서 이기기도 하고 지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다윗은 말합니다. 그게 우리의 성패가 아니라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붙듭니까? 하나님을 붙드는 거예요. 예수님을 붙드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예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떻게 했습니까? 죽어서 이겼어요. 예수님은 내려놓아서 이겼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의지해서 이겼어요. 여러분, 죽으면요 끝 아닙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죽으면 끝이에요. 죽으면 끝이에요. 여러분 뜻대로 안 되잖아요. 그럼 여러분 뜻을 내려놓는 순간 주님이 일하는 거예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뭘 그렇게 용을 쓰세요? 뭘 그렇게 해보려고 하세요? 해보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해보려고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운동들 있잖아요. 운동들 보면요, 운동 코치들이 항상 하는 이야기가, 선수들이 하는 이야기가 힘을 빼라 그래요. 힘을 빼서 마지막에 빵 공을 차면 공이 들어간다 그래요. 근데 힘을 온몸 힘을 주고 빵 차면 딴 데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우리 인생에 우리가 무엇을 의지합니까? 첫 번째, 연습합시다. 우리 연습해야 돼요. 예수님처럼 연습해야 돼요.
기도를 연습해야 돼요. 기도하는 법을 연습해야 돼요. 평소에 기도하는 사람이 환난 때에 기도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요, 우리가 용서서 안 된다는 거 우리 배웠잖아요. 우리 알았잖아요. 우리 지금까지도 해보잖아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수십 년에게 남편에게 이야기했는데 남편이 안 바뀐다고, 자식이 안 바뀐다고 저한테 하소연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 저도 그런 것 같아요. 하소연. 그런데도 또 하려고 그래요. 안 된다니까요. 어떻게 합니까? 그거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주님, 주님 알아서 하세요. 주님께 맡겨. 그럼 주님께 맡기면 세 번째 뭡니까? 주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죽으신 거예요. 죽으심으로 승리하셨어요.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는 내려놓으면 돼요. 주님께 맡기면 돼요. 아이고, 주님 알아서 하십시오. 오늘도 우리 주님께 맡기고 우리가 주님이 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갈 때 우리는 주님이 누렸던 그 영광, 기쁨, 승리를 우리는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주님께 모든 것 맡기고 주님의 뜻 가운데서 평안하고 기쁘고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겠습니다.